미쳤습니다, 여러분. 야, 이 은색. 야, 이 위에, 아우! 야, 위에가, 야, 이거 지금 대박. 큰일 났어. 근데 이거 이렇게 크기가 큽니까? 왜 이렇게 큽니까, 이거? 이렇게 컸어? 야, 이게, 우와, 큰일 났어. 이게 부러질라 그래. 야! 어, 이쪽으로 들어갔다. 아, 부러졌어. 난리 났다. 아, 난리 났다. 부러졌어. 지금 부러졌어. 딱 느낌 났어, 지금. 야, 난리 났다. 씨. 큰일 났다. 앞으로 좀 돌려. 아, 미쳤다. 하... 탐에서 진짜 될라나. 아, 이거 어떡합니까? 이게 좀 더, 잠깐만. 아! 아! 또! 미친. 미친. 이것도 돌리면 부러질 것 같은데? 아, 조금, 아, 매끈하게 잘렸네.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이, 씨발. 야, 이거 어떡해. 이렇게 공을 들였는데. 아, 이거, 이거 뭐로 붙여야 돼? 이거 뭐가 제일 단단해? 잠깐, 이거 녹이는 걸로 일단 해봐. 아, 나 대 미치고 팔딱 뛰고. 야, 이거, 아, 이거 오래 걸리잖아. 이거 붙는데. 잠깐, 이게, 아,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안 되잖아, 또 이게. 아까 살짝 벌어진 상태에서 저거 집어넣었어야 돼. 아, 저거 집어넣으니까 툭 떨어지잖아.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이거 무거운 다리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 일단 타미야 접착제로 해놓고 밑에 받쳐야 돼요. 예, 높이 맞는 거 딱 찾아가지고 손톱깎이로 딱 받쳤습니다 지금. 아, 대참사. 아, 안 될 것 같아요. 워낙 이 다리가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아. 그 접착 면적이 너무 좁아. 도색하는 분들 보니까 이거 핀을 박던데, 가운데다가 핀을 박아서 꼽던데. 핀 호치키스? 호치키스 핀으로 해야 되나? 일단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기다려보고. 각도 지금 딱 맞췄어요 지금. 높이랑 이게 틀어진 거 딱 맞춰야 돼요. 이대로 굳어야 돼. 이쪽 다리 절, 절대 움직이면 안 돼. 지금 높이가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건드리면 안 돼. 아, 이거 뭐야, 뭔 난리야 이게 막판에. 아, 방법이 생각났어. 이거는 타미야 같은 걸로 안 되고 그 시멘트, 예, 순간접착제랑 베이킹소다로, 베이킹 파우더인가 베이킹소다인가 그걸로 이 뒤쪽 편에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를 갖다가 이제 뿌린 다음에 순간접착제로 조져야 됩니다. 근데 이 틈이 너무 좁아가지고 하... 해봐야죠. 베이킹 소다네. 아, 이거 묽은 거 같은데. 예, 묽은 거. 이거 유니로 하면 안 돼요. 이 꾸덕한 거 하면 안 됩니다. 완전 어 이렇게 묽은 거. 어, 완전 물처럼 묽은 거로 해야 돼. 하, 이거 하나 있네. 아, 귀이개로 이걸로 하면 단단해지긴 하는데 이제 이쪽 다리는 아예 고정이죠 그냥. 지금 색깔 문제가 아니야 지금. 좀 더 해야 되나? 됐어. 그래도 켠 다음에 싸. 이 다리 완전 고정이야. 어. 살짝 앞으로 좀 이렇게 벌어졌는데 됐어. 오케이. 이 녹음은 뭐 검은색 뿌리던 거야. 됐어. 아! 묻었어. 씨. 아, 이거 묻었어. 완전 씨. 잠깐만. 야, 이거 뭐 어떻게 뭐, 뭐 없어? 뭐 없어? 야, 씨. 뭐 없냐? 아, 괜히 다시 넣었네. 처음에 냅둘 걸 그냥. 아, 아, 됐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걸 고쳐야 돼.
좀 굳은 것 같아. 어. 지금 들어볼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좀 더 넣었으면 좋겠다. 크, 이런 대참사가 벌어지냐. 이거 금방 굳거든요, 이게. 금방 굳습니다, 이거. 지금 이쪽으로 지금 접착제가 지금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반응을 어떻게 한 거야? 아이씨. 됐나? 아, 좀 됐어. 예, 좀 됐죠. 예, 시멘트 뒤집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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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성급한가? 좀 기다릴까? 다리가 너무 무거워, 이게. 일단 라면 하나 먹어. 지금 뒤로 뒤집어서 베이킹 소다 올려가지고 한 방울 딱 떨어뜨렸어요, 지금. 어. 근데 이게 페인트가 지금 있어가지고 앞쪽은 페인트랑 섞였어. 이게 이렇게 하얗게 돼야 되는데 앞쪽은 이게 베이킹소다가 페인트랑 이게 같이 혼합되면서 제대로 화학 반응 안, 안 이제 일으키지 못하고 뒤에는 아, 뒤에 이렇게 됐어. 천재, 천재, 아, 천재인 것 같아 진짜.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어. 이거 이제 반대쪽도 박살날 확률이 높잖아요. 반대쪽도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지금 왜 여기를 깎아놨나 모르겠네. 이걸 깎아놔서 그런 거잖아 지금 이게. 어? 이걸 왜 깎아놔? 하세가 칭찬만 했더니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시멘트처럼 이렇게 넣고, 요거는 움직여야 되니까, 예, 조심해서 이렇게, 예, 조금 더 올려야 될 거야. 높이를 높이를 조금 더 올려야 돼. 천재다, 천재 진짜. 천재가 확실한 것 같아 이거. 우리나라에서 태어나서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지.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지금 어, 어, 쉣. 됐어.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 돼. 이게 윤희는 절대 안 돼. 이런 데는.
아! 이쪽 실패했다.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한 방울이 저쪽으로 떨어뜨렸어. 연기 나는 거 보이지 지금? 연기 나잖아. 어, 됐어. 어, 여기는 완전 붙여버려 그냥. 아예 그냥 이거랑 다 빔이랑, 아니 다리랑 통째로 붙여야 돼 여기는. 됐습니다. 예. 고정됐습니다. 예. 완벽합니다. 예. 천재입니다. 천재. 아씨, 미쳤어 진짜. 이거 베이킹소다로 하면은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단단해져요. 어, 더 단단해졌어. 아, 힘들어. 캉캉강. 이거는 금방 굳어요. 그래서 지퍼백 중에 이거 구멍 안 뚫린 거 있잖아요. 구멍 뚫린 거 있잖아요. 구멍 안 뚫린 거에다가 넣어서 이게 세워놔야 돼. 이게 눕혀지면 굳어. 돌돌 말아. 돌돌 말아서 지퍼백으로 딱 잠궈. 어. 이중으로 해야 돼. 두 겹. 겹두. 응. 잠깐만. 응, 됐어. 이렇게. 이렇게 만 다음에 한 번 더 넣어. 어. 좀 두꺼운 거. 어, 이거 두껍잖아. 두꺼운 거에다가 또 한 번 넣어. 어, 간약하니까 어차피 인생 자체가. 잠깐만, 이거 왜, 왜 이래 이거. 돌아가 돌아가. 어, 어어어, 옆으로 누우면 안 돼. 옆으로, 이거 옆으로 누우면 안 돼. 옆으로 누워서 위쪽에 순간 뭉치는 순간 끝나는 거야. 이거 다 굳어. 금방 굳어 이거. 한 번 쓰고 이거 버려요. 그래서 맨날 그래. 지금 잔뜩이야. 어, 이거 봐. 이거 다 굳었어. 자, 이만큼 남은 거 굳었죠. 씨, 이거 한 번 썼는데. 자, 이만큼 남은 거, 예, 굳었죠. 예, 거지 같습니다. 요게 되게 물고, 이게 천짜리야. d 칠십칠, d 칠십칠. 이게 다 굳었어. 어. 딱 다시 또 지퍼백 타고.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어. 이거 말랑말랑님이 그때 보내준 거 여기다 넣고 이렇게 딱 잠고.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이걸 또 지퍼백에 넣어야 돼. 어. 예, 겁나 단단하게 고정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도 될 정도예요. 예, 이쪽도 보강했고. 근데 이쪽은 좀 움직여야 되는데? 야, 큰일 났네. 이쪽으로 좀 움직여야지. 아이, 됐어, 씨. 어, 높이가 좀 다른 것 같아. 어! 아닌가? 기분 탓인가? 어, 여튼. 야, 크기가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뭐 이렇게 커, 이거? 어? 왜 이렇게 큰가? 어? 자, 로봇 조립하다가 박살나면 저렇게 하면 됩니다. 어. 이런, 이거 타미야로는 택도 없습니다. 으아, 야, 이 미친놈. 여기 위에다 뿌리면 어떻게 정신 나. 지금 뭐 하나 성공하는데 정신 나갔어. 지금 미친 것 같아, 지금. 어, 미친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지금. 됐어, 됐어.
여기다 뿌려야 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됐어. 이런 거 조만조만한 거 이제 힘 안 받는 부분에 이제 붙이는 거나 이제 타미야 쓰는 거지. 힘 받는 부분은 예, 타미야로 택도 없습니다. 예. 여기 여기 좀 올라가고. 뭐야? 어? 야, 좀 건드리니까 박살났어. 야, 안쪽이 박살났어. 안쪽이 이번엔 바깥쪽을 고정. 이 안쪽이 박살났어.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 아주 그냥. 안쪽이 박살났어. 바깥쪽이 고정되니까 환장하겠네 진짜. 야, 힘들다. 이게 아 힘들다. 야, 이거 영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이 앞쪽은 하, 미치겠다. 후. 일단 지금 깨진 부분이 흰색이니까 사이에 살짝 넣어. 어, 살짝 넣어서 잠그고, 딱 잠그고. 야, 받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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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쳐. 야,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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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받쳐. 야, 씨. 야, 씨. 미치겠다, 아주 그냥. 앞쪽이 박살났어, 씨. 앞쪽이 페인트가 많아서 이게 반응이 안 돼. 이 연기가 아까처럼 싹 올라와야 되거든요. 반응했나? 반응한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봉이 여기 있는데 여기를 붙이니까 여기가 깨진 겁니다. 천만다행으로 이게 색깔이 바뀌었잖아. 아, 요쪽도 불안하네. 이쪽도 지금. 그러니까 아 그때 조립할 때도 설명했어. 이거 다리 연결 부분 이거 너무 약하다. 이거 그러니까 다리 연결 부분 이거 다음에 마크로스 조립할 때는 이제 이거 다리 끼우기 전에 지금 베이킹소다랑 이거 순간접착제로 보강을 한 다음에 끼워야겠습니다. 보강을 하고. 이제 반응했네. 어, 반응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밑면 밑면 잠깐만. 밑에도 밑에 쪽에도 보강을 할까? 밑에 쪽에도? 아, 다리 진짜. 밑면에도 보강을 하겠습니다. 밑면 밑면. 오케이. 예, 밑면 밑면. 여기가 또 부러지는 거 아니야? 참, 씨. 야, 보강해. 베킹.
좀 두껍게. 어, 됐어. 여기도 오케이. 이 정도면 씨. 아, 이 끝에가 부러질 것 같은데 왠지 이 끝에, 이 끝쪽이 부러질 것 같아. 이 끝쪽이, 여기 끝에가 이게 또, 아이, 겁나 약하게 해놨어. 씨. 이거 보강하고 도색해야 돼. 형! 다리 연결 부위인데 흰색 그거 뭐야? 다 괜찮은데. 떨어졌어 이 자식아. 어. 다리가 뚝딱 부러졌잖아. 뚝뚝딱. 이제는 네, 요거. 야, 차 죽인다 진짜. 와, 앞면 앞면이다. 야, 이 조그만한 것에 딱 노란 거 찍은 거 이게 하이라이트지. 어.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좀 긁어야 돼. 이거 긁어야 돼 또. 아, 또 긁어야 돼. 아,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위험 천만한데 다리 부러져 있고 지금. 한 번에 들어가라. 아, 또 힘들게 하지 마라 또. 한 번에 들어갑시다. 예. 한 번에 들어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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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됐다. 하, 됐어, 됐어, 됐어. 어우, 여기 날개 딱 각도가 딱 맞네. 자, 이제 발을 가져와야지. 아, 됐다. 환자 됐다. 어, 야! 죽인다! 아, 이게 이 다리가, 이 몸이 약간 앞으로 살짝 더 숙여졌어야 되는데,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저대로 고정해가지고. 예, 완벽합니다. 아, 살짝 아쉽네요. 야, 죽입니다 지금. 몸이 약간 이쪽으로 기울어진 것 같아 지금. 이쪽으로 좀 다리를 더 올려. 어, 됐네. 아, 몸이 살짝 뒤로, 살짝 앞으로 몸이 좀 더 무릎으로 하기에는 좀 그렇고. 자, 완벽합니다. 야, 죽입니다 마크로스. 야, 아트다, 아트. 아트다, 아트. 진짜 아트다. 야, 아트다. 미쳤다, 아트. 지금 아트. 지금 조명이 지금 거지 같아서 그래 지금. 조명이, 야, 조, 야, 조, 야, 조명 꺼봐. 야, 조명 꺼, 조명 꺼, 야, 조명 꺼. 팍. 야, 야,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이야. 좀, 저 이렇게 딱. 좀 약간 멀리서. 아, 이게 이걸 지금 화면에 못 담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지금 실제랑 많이 좀 달라요. 아, 요렇게, 예, 요겁니다. 지금 화면이. 예, 실제가. 야, 이거 뒤에 보이지? 어? 이거 양다리 이거 이거 이걸 좀 다르게 해야 되네. 이거 높게 붙였어 좀. 아, 이게 붙인 게 지금 좀, 어, 좀 높게 붙였어 지금. 아. 야, 이 은색이 이제 완벽한 것 같아 지금 딱. 어. 완벽해. 아, 몸이 약간, 야, 이게 좀, 이거 좀 조정을 좀 해야겠어. 욕심부리다 또 부러뜨리겠다. 어. 그러니까 발목 이게, 이게 벌어지잖아요. 이게 그럼 이게 쓰러져. 발목이 엄청 중요해. 아, 이거 자세가 지금, 아, 이것도 마음에 안 드네 또 이게. 아, 이거 또 마음에 안 드네 자세가. 앞쪽으로 약간 이렇게 뭔가 쓰러질 듯 딱 이렇게 서 있어야겠다. 아, 이거 자세가 이 뒤로, 아, 나 이것도 문제네 이거. 이거 부수, 부수겠는데 이러다가. 어, 됐다. 이, 어, 이, 이 정도 됐어, 됐어, 됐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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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제 모습입니다. 예. 아트입니다, 아트. 예. 아트예요, 아트. 아티스트 제이산. 크, 뒤에 봐라, 봐라, 봐라. 이야. 죽인다, 죽여. 근데 생각보다 이 구두가 이게, 이게 눈에 띄진 않네요. 위에가 워낙 이게, 예. 여기가 이게 기믹이. 아니, 뭐, 아니, 이 상체가 약간 이렇게, 아니, 이게, 야, 좀, 야, 부러졌어. 또 부러졌어. 됐어. 어, 좀, 좀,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붙여진 게. 어. 아우씨.